대한민국에서 활동했던 한국계 미국인의 가수 걸그룹 애즈원의 이민님이십니다. 안타깝게도 2025년 8월 5일 사망을 하셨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시간은 모르기 때문에 3주 6자로 해석해 보았습니다. 무토의 오화 무오년, 갑목의 자수, 갑자, 월, 신금의 해수, 신해, 일에 태어나셨습니다. 신금일간으로 상당히 예민하고 감성적입니다. 다소 집착, 결벽을 지니시기도 하고요. 신해 일주입니다. 상당히 깔끔하시죠. 외모적으로도 잘 정돈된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자칫 흐트러지면 제어가 잘 안되곤 하지요. 머리도 좋고 예술 또는 문학에도 소질이 있고요. 언변과 재치도 뛰어나서 수단과 수완이 좋습니다. 또한 승부욕이 강합니다. 은근히 과감성을 지니지요. 여자는 피부가 희고 고우며 아름다운 경우가 많습니다. 기가 센 편으로 고독하지요. 사주의 물기운이 은근히 강합니다. 즉 식상이 강한 것입니다. 식상 중에서도 상관입니다. 상관은 관을 상하게 하지요. 그러니 관성인 불기운이 약합니다. 불기운이 약하다는 것은 제어력이 약하다는 것이죠. 자칫 삶의 리듬이 깨어지면 정신적으로도 제어가 잘 안되곤 합니다. 2025년 을사년에 을목과 사화가 찾아오니 사주팔자 본부인 일간 신금과 일지 해수가 총공격을 하죠. 금금목과 수극화입니다. 소위 말하는 을신충, 사해충으로 천지충이 되어지네요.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